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바로 스킨 리뷰입니다. 지금 스킨 리뷰인데 스킨 리뷰, 스킨 리뷰 박혜준이 가고 나서 바로 찍는다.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돈 받아주고 연서님 유튜브 봐도 돼요. 일단은 여기서 보시면은 스킨 상점 둘 중 뭐를 살까요?
자, 한번요. 전혀 퀴즈 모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일반 젤리 점수. 아, 일반 젤리 점수. 스노우 서퍼 살까요? 근데 마법사탕도 못 찍어가지고. 에라, 모르겠다. 결전의 날 피겨영화 쿠키 스킨 획득했습니다. 확인. 오, 마법사탕 되나? 되겠다. 된다. 마법사탕 일 강. 연선이 마법사탕 일 강 갈게요. 일 강 짜란. 자, 일단 일 강부터는 계속해야 됩니다. 일 강. 그리고 지금 이 강 때는 한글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확률이 안 되는구나. <laughs> 그냥 해야 되겠다. 때탈출과 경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는 안 되겠다. 일단은 한번 이 강, 일 강이라서 조금, 뭐, 조금 그럴 텐데 일 강이라서 안 좋아도 그냥 보세요. 꼭 참고 갑니다. 준비한 모든 걸 보여줄게. 결전의 날. 결전의 날입니다. 결전의 날. 자, 이걸 어떻게 하는 거지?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그, 아, 일, 아, 아, 저기서 찾기해야지. 그 눈, 눈꽃 결정젤리인가? 해봤어. 아, 진짜. 자, 일단 점수는 좋은데? 점수는 괜찮은데? 아이스 캔디랑 동일한데 피가 없어. 피가 에이치피가 이게 점프. 아. 나도 승박해야 되겠다. 승박해야겠다. 진짜 승박해야 되겠다. 승박해야지. 나도 그냥 승박 아니면 승떨 해야 되겠다. 잘 떨이지. 잠깐만, 또 못 먹었어. 아, 진짜 몇 번 하냐. 진짜 너무 맵도 점프하고 안 좋네 이게. 맵도 점프해, 맵도 피해야 되고 이게.
아, 근데 쿠키가 왜 이렇게 작아? 근데 이거 이 쿠키 이름이 유명 김연아맛 쿠키. 그러니까. 자, 이 쿠키가 왜 피, 그 결전의 날 피겨여왕 맛 쿠키 잘하고 있다. 일단은 쿠키가 너무 작아 이거. 패치해줘야 돼. 아, 뭐야 이거 왜 눈꽃 젤리네. 노란 공젤리가 점수 더 좋은데 못 내려가잖아 이건. 아, 점수. 하, 아, 하, 진짜 심각하다. 심각하다 진짜. 그래. 아, 노승박 해야 되겠다 진짜로. 점수 쓰레기인데? 점수 꾸지다. 내가 해서 그런가? 뭐 랜드 나, 낮은 데서 해볼까? 그리고 챔, 챔피언스 리그 도전 영상 내일 찍습니다. 챔피언스 리그 도전 영상 제가 내일 찍을게요. 아, 뭐야 씨. 챔피언스 리그 도전 영상 찍습니다. 선달 십일만짜 안 박았으면 점수는 높을 것 같다. 한번 조금 쉬운 랜드, 랜드 유? 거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 랜드가 이게 너무 높아서 그런가? 너무 높아서 그런가 보다. 에티 여기? 여기? 여기 가자 여기. 퍼펙트를 향해서 퍼펙트 하면 좋지. 자력도 있어가지고 운영이 좋네. 또? 아, 잠깐! 밑에 생기면 어떡하라는 거야? 오케이, 먹었고. 또 패턴이 바뀌었네. 이게 자력 범위가 방어막 다 먹을 수 있네. 저런 게 저런 구간에선 좋겠다. 오케이, 일 단 점프해도 저게 좋네. 근데 아직도 패턴이 안 바뀌었어. 위에도 생성인데? 와, 알겠다. 여기 있다. 근데 스킨이 뭐 스킨 쓴 거랑 마법사탕 플러스 스킬 리뷰죠? 자, 오케이, 오케이. 잠깐 부금 알겠습니다.
이 정도. 와, 핑 너무 크다. 핑 너무 크다. 어, 뭐야. 레알이냐? 아, 근데 왜 생명이, 생명이, 오케이. 몬사이. 근데? 어. 올라가서, 먹자, 먹자, 먹자. 망한 보는 사이. 망했어. 아니, 어제 친하다가 여기 오니까 추웠던데? 아, 뭐야. 나, 뭐야. 너 소금이 몇 개 쓰냐. 소금이 몇 개 썼겠다. 뭐야, 이거 이거? 어, 가려! 이거, 아이고, 이거 먹고, 그럼 이단 점프. 이단 점프 자력. 아! 가자! 뭐하지죠? 마지막 최후의 질주. 일만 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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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좋지 않네. 좋지 않네, 이거. 일감이라서 그런가? 음. 음. 애탈출 가자. 애탈출은 어떤 변화를 줄지 선달갑니다. 다들 썼다, 선달. 제발 히어로의 목까지만 해줘라. 십만 점, 칠만 점, 칠천만 점만. 칠천만 점만 가져오면 히어로 후반에 후라할 만큼 히어로가 한 만큼 한 거야.
이제 랜디. 진짜로. 아니 그냥 마법사탕 나오면 그것만 써. 양기 아 망할. 여기서 점프 막점프 이 단 점프 또? 아 이게 이 단 점프를 해야지 많이 나오네. 이단 점프 계속 무한 무한 이 단 점프. 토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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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톡. 아. 좀, 음. 시초 사기 정도면은 이 정도로 인정한다. 후라 알, 후라 알모 까줄까? 아닌가? 너무 사기인데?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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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 캔디 맞지? 아, 조금 다른데? 조금 다른 느낌? 조금 다른 느낌? 조금 다른 느낌? 이건 치는 거고 이건 이 단 점프 하면 되니까. 치어 신데 문제는 아이스 캔디가 말 앞이다. 말 앞이다. 점수는 탈출에도 가요. 여기서 어떤 걸 줄지는 모르겠고 좋네. 와, 거의 거의 소다 점수인데? 거의 소다 점수인데? 거의 소다 맛 점수인데? 거의 소다인데? 잠깐만, 사기인데? 랩이 높으면 사기겠네, 이 정도면. 천달 십만 점. 와. 어.
와. 어? 뭐야. 어쨌든 이렇게 하여서 그냥 이거 안 써도 안 되겠다. 초반에 장애물이 없어가지고. 와, 야, 어쨌든 다시 모아야 돼. 왜? 근데 뭐 스킨 한 개 못 사, 이제. 못 사, 못 사. 못 사, 못 사. 한정판 스킨 못 사. 통통 캔디, 아이스 좋아. 음, 통통. 어. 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되겠다. 아, 끝내. 자, 일단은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스킨리브 아이스크림 쿠키, 아이스크림, 아니, 아이스캔디가 그나한다. 피겨여왕 맛 쿠키의 스킨 리뷰를 했습니다. 법사랑 일 강 주제는 피겨여왕 맛 쿠키 샀고요. 일반 앨범에서 삼십 점 증가해가지고 스킨은 그렇게 큰 피해를 안 주는 것 같고요. 경기에서는 그렇게 많은 피해를 안 주는 것이다. 네, 내일 챔피언스 리그 영상. 오싱.